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물부 그래도 요새 그렇게 뭐 자주 맞진 않는데 그래도 들어올 때마다 시원하게 1, 2, 3, 4 깔끔하게 줄 잘 세워주니 오늘도 야무지게 들어와 주면서 이제 뭐 4일밖에 안 남았는데 이왕이면 먹을 때마다 굵직굵직하게 들어오는 게 좋지 뭐 시원시원하게. 짧고 길고 가는 것보다도 짧고 굵게 지금 메타는 4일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뭐 하루 더 늘긴 했는데 잔여 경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왕이면 오늘도 좀 시원시원하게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감자국이 가고 이제 작별 인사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예, 그치. 뭐 배농 시즌도 방송은 합니다만. 예. 그치. <laughs> 지금과는 사뭇 다른 느낌의 정적인 슬픈 아이의 눈빛을 가진 방송을 해야 되거든요. 그치. 이 씨발 막말로 100명씩 있는 것도 이제 볼 수가 없어요. 씨발 외롭게 살아야 됩니다. 있을 때라도 그래도 잘하게 빠딱빠딱 그 채팅이나 야무지게 후리시고요. 예. 저도 경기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라쿠텐 대 니호넴. 예. 뭐 솔직히 말해서 어제 경기도 그딴 사이즈에서도 점수가 안 나는 거 보고 진짜 쿠텐이도 비읍 시으시구나 느꼈습니다. 사실 호넴이 어제 살짝 약간 똥꼬 벌려준 경기였고요. 오늘은 또이또이예요. 예. 한번 니호넴이 사실 뭐 동기부여는 없지만 예. 그냥 순수 예, 체급 차이로 좁힐 수 있다 홈에서 예. 그냥 하는 꼬라지 보니까 정남이가 떨어졌다. 예. 그냥 진짜 둘 다 존나 못 칠 것 같긴 한데 예. 니호넴 승이 언더 보겠습니다. 별로 언급을 하기가 싫네요. 어제 같은 경기력을 보니까. 예. 오릭스 대 지바, 이거는 까이끌이 솔직히 말해서 세 번쯤 만나면은 이제는 공략법을 알아야 되는 게 맞다. 카이클이 사실 지금 뭐 폼이 올라오거나 하진 않아요. 냉정하게. 그러니까 일본 가서 뭐 성장을 했을 이 나이에 성장하면 막말로 씨발 털이 역류합니다, 여러분. 예. 그치. 안 돼요. 여기서 성장하면 안 됩니다. 그치. 이미 턱 씨발 턱털 인간인데 여기서 더 나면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카이클이 벌써 이 정도 자주 만났어요. 이제는 하도. 예. 이제 씨발 카이클도 니혼진 투수입니다. 사람 새끼면 한 번은 털려야 되는 게 맞아요. 처음 봐도 터는 팀도 있는데 막말로. 솔직히 말해서 집바 롯데가 어제 아무것도 못하고 졌거든요. 예. 그래도 홈에서는 원래 빠따 좀 후리는 새끼이기 때문에 예. 소타니 상대로는 나쁘지 않았어요. 예. 잘 봤을 때 오늘은 일야 종특상 귀신같이 한 놈은 터진다. 예. 솔직히 카이클이 참맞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인간적으로. 순수 빠따는 로릭스, 원정 로릭스보다야 집바 롯데가 나으니까. 예. 이거는 지바승에 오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치. 규철이 잘 던지는 척하는 거 띠꺼워요. 예. 저 새끼 세이브한테도 쳐맞았는데 막말로. 예. 그다음에 이거는 뭐 아레아라 코에이가 좀 최근에 쓸데없이 잘 던지고 있긴 하거든요. 포스트 시즌 가서나 좀 잘 던졌으면 좋겠는데. 예. 흔히 말해서 세탁 중입니다. 예, 찬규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그냥 순수 체급 차이로, 예. 소뱅 대 세이브 그냥 소뱅이 이기죠 당연히. 소뱅이 최근에 씨발 승률을 보십시오. 아무리 동기부여가 좆도 없어도, 예. 그냥 가만히 씨발 서 있고 앵 하고 서 있어도 이기는데 뭐. 예. 마네킹 메타로도 이깁니다. 예. 솔직히 뭐 세이브가 뭐 선발이라도 씨발 뭐 다케우치 나츠키나 뭐 이마이 따치야 이런 새끼들이 나왔어야 뭐 비비적 비비적 하는 구간이라도 있지. 예. 이거는 그냥 학살이죠. 예. 소뱅 마인 보겠습니다. 별명이 왜 규철이냐고? 카이크를 그냥 씨발 그 표기대로, 예, 한 영어식으로 읽으면 그냥 규철이니까. 예. 그 다음에 요미 대 요코하마. 예. 요미가 어제 갑자기 또 빠따가 최근에 안 터져요. 이 새끼들 약간 뭐랄까 히로병에 걸렸습니다. 갑자기. 예. 갑자기 점수가 안 나요. 빵입니다. 많이 나면 1점. 예. 빵 올 1. 상대가 1점만 내면 일단 비겨요. 개꿀. 예. 근데 요코하마 탁구장이잖아요. 와, 씨발 근데 이렇게 점수가 안 나지 어제. 예. 근데 토고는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그치. 그러려니 합니다. 예. 솔직히 오늘도 제가 봤을 때 요새 하는 꼬라지 보면은 둘 다, 예, 큰 기대를 안 하는 게 낫다. 예. 근데 요미도 사람 새끼면 슬슬 한번 이길 때가 되지 않았나. 예. 예. 둘 다 점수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그냥 씨발 약간 뭐랄까 탁구 메타로다가 한 놈만 더 씨발, 예, 서브 하나 잘 넣어라. 예. 요미 역배 언더 볼게요. 예. 하나 보내주고. 그래도 목은 좀 많이 풀려는 가네요. 어제보단 뭐 지금도 좀 아프긴 한데. 예. 뭐 요 정도면 그래도 controlling 가능한 수준이죠. 예. 와르가르 와르가르. 예. 야쿠 대 히로시마. 히로시마는 답이 없습니다. 디디디 디디디 신나는 노래 이기고 싶어도 안 돼요. 상대가 꼴찌 꼴찌 앞제비라도 안 돼요. 도코다 이렇게 나와서 8이닝 1실점 해도 안 돼요. 그럼 넌 2점 내고 졌어요. 예. 그래서 요시무라 코지로도 최근에 좋은 편이고 빠따도 어제 말했다시피 야쿠와 히로시마보단 낫습니다. 예. 히로는 지금 뭘 해도 안 됩니다. 도코다 완봉해야 돼요, 이기려면. 근데 막말로 도코다도 최근에 안 좋아요. 예. 지금 히로시마가 지금 멸망하는 DTD를 하는 가장 큰 근본 중에 하나는 선발 붕괴입니다. 빠따 못 치는 것도 있고, 빠따 못 치는 건 원래 1년 되고 가끔 그럴 수 있죠 뭐. 그리고 막말로 1년 내내 못 친 것도 아니에요. 후반기 처음 들어갔을 때 존나 잘 쳤어요. 히로답지 않게. 예. 그래서 지금 선발들이 너무 못 던집니다. 전반기에 비해서. 예. 그치. 모리시타도 그렇고 오세라도 그렇고. 예. 그래서 좀 한 명 정도는 이제 좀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시점인데 저까지도 못합니다. 오늘도. 그치, 막말로 투수는 살아날 수 있어요. 근데 빠따가 살아날 일은 없습니다. 예. 언더 보겠습니다. 예.
그다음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키움 대 LG. 어제 LG가 그 3등을 확정 짓고 솔직하게 말해서 그 좀 백업들을 쓸 줄은 알았는데 저 정도로까지 비읍 시읍 마냥 1야는 세금 안 통합니다. 1야는 탈세 구간이에요. 예. 거기는 노히트 퍼펙트라도 안 됩니다. 예. 와, 그렇게까지 뺄 줄은 몰랐어요. 막말로 문보경, 문성주 빼고 다 2군이죠. 예. 와, 그 정도로까지 뺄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안 나죠. 김윤하는 솔직히 2군 투수예요. 그래서 2군 빠따로도 칠 수는 있는데 그냥 하는 꼬라지가 이미 의욕이 없어요. 오늘도 선발 맞고 보세요. 에르난데스 대 김윤하 차이 존나 나는 거 맞아요. 근데 에르난데스가 지금 포시 앞두고 마지막 점검 같은 느낌이지 얘한테 오늘 뭐 7, 8이닝 던지라고 할 일은 없거든요. 그리고 불펜들도 그 뒤에 막말로 필승조도 쓸 일도 없고, 솔직히 말해서 LG가 오늘도 투수도 그렇고 빠따도 그렇고 힘 좀 뺍니다. 당연한 이야기. 오늘도 어제랑 비슷한 타선일 거예요. 근데 키움 LG가 풀 베스트 라인업을 낼 때도 키움 상대로는 유독 고전을 많이 했습니다. 막말로 다 내고도 많이 졌어요. 오늘도 진짜 김윤하 제가 굉장히 사대 안 맞는 친구, 사실상 거의 빠따로 따지면 이도윤 같은 친구지만, 예. 아니 그래도 키움이 이 정도는 할만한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어제 LG의 경기력을 봤을 때 한화한테도 지는데 뭐. 예. 그래서 진짜 이거는 역겹긴 한데 키움 풀엔에 언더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두산 대 롯데. 두산이 와카는 확정됐는데 4등이냐 5등이냐 차이가 큽니다. 우리나라가 upset 구조에다가 그 5등 팀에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4등이 유리해요. 예. 현실적으로 두산이 최대한 승률을 빨리 올려놓는 게 좋고, 상대는 삥따리 롯데. 사실 롯데가 요새 뭐 이미 순위권도 박살났고, 그나마 지금 마지막으로 롯데가 기대하는 건 뭐 레이예스 200안타 정도밖에 없죠. 예. 현실적으로 뭐 세웅이가 요새 잘 던지고 있긴 합니다만 이제 와서 세탁하면 뭐합니까? 이미 팀은 날아갔는데 시즌 중반에나 잘 던질 것이지. 한화 상대로 한번 잘 던졌다고 인생이 편나요, 세웅씨. 예. 현실적으로 참 답답하다 롯데도 요새. 예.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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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예. 현실적으로 어제 웬일로 또 그래도 잘하는 척하면서 쥐새끼만 또 양현종 털어서 이기더라고요. 예. 갑자기 또 양현종 털었는데 사실 곽빈도 족밥이긴 해요. 롯데한테는 비슷비슷한 잡밥이지만, 예. 롯데가 이틀 연속 잘하는 꼴은 별로 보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냥 두산이 빨리 4등 확정 짓고 쓰기랑 크트랑 그 5등 멸망전이나 갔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건 또 띠껍지만, 예. 두산승이 언더 보겠습니다. 어차피 두산은 매 경기가 총력전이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애매하다 싶으면 김택연 나옵니다. 예, 존나 노예마냥 구를 거예요. 오늘도 애매하면 나옵니다. 4점 차라도 나오고요. 1점 차로 지고 있어도 나와요. 예. 그치. 예, 두승원 하겠습니다.
그다음 쓱대 NC. 어제 Can you feel my heartbeat가 갑자기 삼진도 10개나 잡는 새끼가 갑자기 씨발 되도 않게 뭐 오태곤 하재훈한테 3런을 두 방을 쳐맞더라고요. 예. 그렇지. 뭐 못 이기죠. 하트가 6실점 하는데 어떻게 이깁니까 여러분. 예. 현실적으로 지금 쓱이 그래도 동기부여가 있다 보니까 저 지금 니가 가라 하와이 NC보다는 경기력이 좋아요. 예, 집중력도 있고. 예. 오늘도 뭐 마찬가지죠. 뭐 요키시 칠 수 있습니다. 뭐 하트나 요키시나. 예. 사실 하트가 훨씬 더 위지 냉정하게. 예. 제가 하트 먹었는데 한 경기 더 나오니까 인생 모르지 뭐. 예. 솔직히 말해서 요키시는 깔만한데, 예. 엘리아스가 어느 정도 해주냐가 중요해요. 엘리아스가 최근 폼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나름 이 친구 경험치 많은 친구거든요. 그치. 국제대회 경험도 많고 그래도 가을에 펌핑 좀 시키는 중입니다. 지금 폼이 좀 올랐어요. 구속도 잘 나오고. 예. 그래서 NC가 봤다가 좀 이 새끼들은 신기하게 터질 것 같을 때 안 터지고 관심을 끄고 씨발 기대를 저버리면 갑자기 런이 빠바방 터지거든요. 비읍시읍 같은 새끼들. 그러니까 꼴찌 앞잡이지. 예. 그치. 현실적으로 오늘도 장담은 못한다. 근데 어제 집중력을 보고 확실히 이게 불펜 싸움 넘어가면 어차피 NC가 불펜이 배읍 시읍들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엘리아스가 잘 던지면은 one side 경기고 엘리아스가 살짝 싸면은 쿰척쿰척 쿰척쇼 가서 후반에서 니가 가라 하와이가 나온다. 예. 바로 쓱승 오하겠습니다. 또 쪽지 보내주면서 다음에 한전대 삼화. 이건 근데 왜 이렇게 아침에 봤어가지고 내가 잘못 봤나 싶어서 한 번만 다시 볼게요. 폴짝을 잘못 본 건 아닌 것 같고 내가 그치. 삼성화재가 1.3, 심지어 첫 배당은 1.21. 예? 항공이 아닌데? 아니 대한항공도 아니고 왜 삼성화재가 1.2를 받은 거지? 내 대가리로는 살면서 처음 보는 일이라서 당황스럽네요. 물론 상대가 피카츄긴 합니다만, 아니 피카츄도 아니고, 아니 피카츄라도 씨발, 아니 그래도 아니 진짜 뭐 너무 애매한데 지금 한전이 그 정도로 비읍시읒인가? 아니 뭐 솔직히 말해서 노세화 오고 그 나머지 지금 국내에 지금 그 뭐 서재덕이나 임성진이나 이런 애들이 못 치고, 그치. 용병 뭐 엘리안 나쁘지 않지만 그래봤자 뭐 원래 뭐 용병이 뭐 못한 적은 없으니까 그치. 한전은 그냥 고만고만한 팀이 막는데 저 정도로까지 하기에는 삼화가 앞선 경기에서도 솔직하게 말해서 그 아시아 쿼터 친구가 뭐 진짜 one man hard carry에서 이긴 거지. 그 전 솔직히 우카전은 주작이고. 예.
이 새끼들이 뭔데 저렇게까지 정배를 받죠? 막말로 나는 오늘 한전이 이겨도 아무런 놀라움이 없거든. 진짜 없거든요. 사마 오늘 용병 나오나요? 안 나오지 않나요? 그치. 오늘도 아시아 쿼터 원툴이잖아. 뭐 걔가 잘하긴 합니다만 너무 건방져요. 예, 너무 시건방집니다. 그치, 뭐 파슬린가 뭐식인가. 예. 호호호, 삼화가 저런 건방진 배당을 받다니. 이건 벌을 내려야 돼. 멸리로 뚝배기 깨야 되는데 이거 벌은 다 빠집니다. 이런 거 삼화가 이기면 오늘 같은 거 이제 혼내야 돼요. 예. 솔직히 컵 대회는 역배가 많이 뜹니다. 막말로 그 흥국의 김연경 처음 왔을 때 결승에서 GS한테 졌어요. 예. 인생은 모릅니다. 삼화가 애초에 우카 잡은 것도 말이 안 돼요. 그 솔직히 주작이지만 한전이 삼화 잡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여러분들. 삼화가 저런 배당을 받았다? 못 먹어도 한전 갑니다. 그렇지. 아 씨발 배탈이 나고 핫후라이드 치킨 같은 메타예요. 다음날 설살 하나 있어도 일단 맛있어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빡칩니다. 참을 수가 없어요. 한전 프렌의 오버합니다. 예. 후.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질문 100이지 타임. 저는 설사.